Even when you feel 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you feel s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there's no hope, you can still go. I never answer to no, man, I still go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. 머리 큽니다. 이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삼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서오세요. 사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육 세트. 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니, 성장하지 않아요. 성장 안 하는 게 맞지 않아요? 맨날 똑같이 하는데?
아, 님이나 하세요, 무산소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뜀박질은 너나 해. 난 안 할 거야. 니 혼자 달려, 니 혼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리고 네 의견은 중요하지 않단다. 입 다물어.